자, 여기 지금 솟대 전시장에 개미 한 마리가 쇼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내려갔습니다. 와, 지금 쇼하죠? 이렇게 내려갑니다. 쭉 타고 내려가죠. 또 다시 딱 올라갈 겁니다. 네, 이 개미가 날개도 있고 올라갑니다. 아, 올라가죠. 예, 대단합니다. 또 이 개미가 날기도 합니다. 날기도 하고 줄을 만들어서 이쪽 저쪽 자유자재로 이렇게 또 내려갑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쇼하죠. 예. 이게 은편 박인찬 쌤의 그 부부 그리고 사랑이라는 작품에 이렇게 줄타기를 올라가죠. 올라갑니다. 네, 올라갔습니다. 이 개미가 지금 이쪽 새, 왼쪽 새, 오른쪽 새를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줄타기 놀이를 하고 또 날기도 합니다. 조용히 한번 보겠습니다. 참 재밌는 개미입니다. 예. 또 내려오죠. 내려오죠.
솟대.
예. 내려오면서 지금 또 어디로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.
솟대 화이팅 하라고.
또 줄을타고
솟대야 잘 되라 화이팅 했다.
내려갈 겁니다. 아, 올라갑니다. 또 여기서 줄을 만들어서 줄 만들어서 또 내려옵니다. 예, 대단하죠. 또 끝까지 내려가지 않고 또 이렇게 있다가 또 올라갑니다. 이 벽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자기가 줄을 내어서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공중제비를 하는 겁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거의 마술을 부린다고 봐야 되겠죠. 그 뒤에 영원한 사랑이라는 작품이 구경하고 있습니다. 부부가. 여기 또 이렇게 가죠. 이렇게 가다가 날아갔습니다. 어디로 날아갔습니까? 아, 어디로 날아갔습니다. 개미쇼 마치겠습니다. 이 개미가 방금 쇼를 마치고 내려온 개미입니다.